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음, 오늘은, 어, 하나님께서 그 신약과 구약 사이에 그 신구약의 중간기라는 게 있습니다. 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시고, 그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까지 마치 하나님께서 선지자들도 보내시지 않으시고 침묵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시기가 있어요. 신구약의 중간기라고 하는데, 그 시기를 깨고 오늘 말씀 시작에 그 무렵에 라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 무렵에. 그래서 여기 설명으로는 그냥 연속적인 어떤 시간이 흐르고 있었다라는 걸 나타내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새로운 일을 행하실 때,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될 때 쓰이는 이 히브리의 문학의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하죠. 그 무렵에 이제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행하시기 위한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그때라는 거예요. 그때 누가 나타났냐면 침례를 주는 침례자 요한, John the Baptist라고 하죠. 침례자 요한이 나타났어요. 그 요한이 물에 이렇게 담그는 그 침례를 주었기 때문에 회개의 침례, 사람들에게 요청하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광야에서 그가 선포했어요. 광야는 어떤 곳이죠? 황량하고 척박하고 사람이 살기 어려운 곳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곳이죠. 하나님께서 특별히 말씀하시는 곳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훈련시키기를 좋아하시는 곳이 바로 광야예요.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곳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광야에서 요한이 소리쳤어요. 회개하여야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요한의 그 겉모습을 보고 그의 그 외적인 모습과 또 그의 어, 외치는 메시지를 듣고, 아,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엘리야구나. 엘리야의 심령을 뭐 너희 가운데 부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엘리야와 같구나. 그래서 우리가 회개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 회개를 받기 위해, 회개의 침례를 받기 위해 많이, 어, 유대 요단강에 나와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아요. 죄를 자백하고 침례를 받죠. 그런데 요한이 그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나오는 걸 보면서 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너희는 말만 번지르르 하고, 어, 입으로만 사는 인간들이야. 너희들은 삶에 합당한 회개의 열매가 없어. 그러면서 그들을 향해 강하게 경책하죠. 예. 어, 그러면서 요한이 내가 하는 사역들이 있고 내 뒤에 오시는 분이 하실 사역이 있는데, 십일 절에 나는 회개시키려고 물로 너희에게 침례를 줄 뿐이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 있으신 분인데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 들고 다닐, 예전에 그 아주 지위가 낮은 종 중에 종 중에 아주 지위가 낮은 자가 이 그 신발 드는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것만도 못하다. 그 오실 주님이, 아, 그 오실 메시아가 얼마나 크시고 위대하신 분이냐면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수도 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렇게 요한이 자신의 상황을 이렇게 겸손하게 고백하죠. 그분은 성령과 물로 너희들에게 침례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음, 마음의 소망을 주시고 죄를 태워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온전히 알게 하시는 그 성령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다. 그렇게 고백하죠. 어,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이죠. 그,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있다. 이렇게 음식을, 거, 이렇게 곡식을 거르는 껍질과 알곡을 거르는 그걸 키라고 하는데, 그래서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고 알곡은 곳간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요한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실, 내 뒤에 오실 그 메시아는 참과 거짓을 반드시 분별하시는 분이시다. 진짜가 무엇인 줄 알고 거짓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분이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 저의 역할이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의 역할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인생의 주인공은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어차피 내 인생인데, 어, 내 인생을 통해서 내가 숨쉬고 내가 살아가고 내가 먹고 내가 누리고 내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나의 기쁨, 나의 즐거움, 나의 뭐 사람들로부터의 인정, 나의 영광이 드러나면 되는 거지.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잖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나 요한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지금 내가 회개의 침례를 베풀고 있지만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다. 내가, 내가 베푸는 회개의 침례는 내 뒤에 오실 그 메시아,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 공연 같은 데 보러 가면 공연 전에 배우들이 또는 이렇게 그 본 프로들이 나오기 전에 먼저 나와서 바람잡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그래도 좀 재밌게 레크레이션도 하고 막 그렇게. 요한은 자기 역할이 그거라는 거예요. 나는 바람잡이다, 바람잡이. 그러니까 너무 가볍게 표현해서 죄송하지만 나는 정말 주인공이 등장하기 앞, 앞에 나타나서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사람일 뿐이다. 그러나 주인공은 따로 있다. 예수님이시다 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궁극적으로 드러나야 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 어떻게 되든 어떤 방법으로든 드러나야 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고 나의 삶, 나의 어떤 방법, 나의 어떤 행동, 나의 어떤 기도, 모든 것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오늘도 기대하고 살아가고 기도하는 저와 어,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 예수님 드러낼 수 있는 방법 무엇인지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